격정, 샬럿 브론테. 어떤 이는 위험하고 더 거친 슬픔에서 거친 기쁨을 얻어내죠. 오늘 밤 내가 그대의 사랑을 얻을 수 있을까요? 내일 내가 죽음으로 위험해지더라도 그대 단 한 번의 상냥한 눈길을 내 투쟁으로 얻을 수 있다면, 그래서 이 메말라가는 마음 타오르게 해준다면 이 무모한 싸움 해볼만 할 텐데. 부서진 잠으로 가득한 밤 환영할 거예요. 살을 애는 추위로 가득한 낮도 환영할 거예요. 말해봐요. 나 만일 떠도는 무리와 함께 저 멀리 멀리 방랑하면 그대 그 머나먼 땅에서 헤매는 나와 함께 할 건가요? 거칠고 긴 저 멀리서 들려오는 트럼펫 소리 내게 명하는구나. 시크족과 브리튼족이 맞서 싸우는 곳으로 나를 가라 하는구나. 피가 수틀레지 강물을 진홍색 얼룩으로 물들였네. 나는 알아. 수많은 무덤을 품은 인더스강 경계가 입을 떡 벌리고 있는데 나를 가라 하는구나. 모든 이가 온 나라를 위해 바쳐져 연기가 하늘로 올라간들 나 그 죽을 운명의 군대와 기쁘게 함께 할 테요. 그저 명령이 떨어지기만 한다면. 격정이 힘찬 기운이 내 팔의 신경을 곤두서게 하겠지. 그 열성은 내 삶을 휘젓는구나. 만일 뜨겁게 이 전쟁에서 나 그대의 사랑 구하면 나를 피하려나 친애하는 그대. 내 불같은 마음 꾸짖으려나 정신 나간 오만이라고. 아니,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의지로 제어할 거예요. 그토록 고귀하고 자유로운 그대의 의지를. 그러면 사랑은 그 도도한 영혼을 기들, 길들이겠죠. 그래, 날 위한 가장 다정한 사랑으로. 나 그대 눈 속에서 내 승리를 읽을 수 있겠죠. 봐요. 드러나잖아요. 그대 마음속 변화가. 그러니 가능하다면 내 귀한 상을 남겨줘요. 다시 한번 내 팔 안에 품을 수 있도록. 나 죽으리라. 거품이 한꺼번에 떠올라 비꼬은 포도주 높이 찰랑거릴 때. 기다리지 않으리라. 잔이 다 비워져 잔뜩 가라앉은 삶의 앙금만 남을 때까지.
그러니 이제 사랑은 달콤한 보상으로 완벽하고 희망은 축복으로 충만하니 나 안장에 올라타 검을 뽑아들고 전장 임무 중 흔적도 없이 사라지리라. 에밀리?
늙은 스토아 철학자의 기도. 에밀리 브론테. 부, 나 가벼이 여기노라. 그리고 사랑, 나 그저 손가락질하며 비웃고 말지. 그리고 명성을 향한 욕망이란 단지 꿈에 불과하노라. 아침이면 사라질 그런 꿈 말이지. 그러니 나 기도드릴 때 오직 한 가지, 내 입술을 움직여 드리는 그 기도. 내가 지금 품고 있는 감정을 떠나게 하소서. 그리고 내게 자유를. 그래, 빠르게 지나가는 내 나날이 목적지 가까이 있구나. 이것이야말로 나 간구하는 전부이니. 살아있어도 죽어있어도 속박에서 풀려난 영혼이 되는 것. 감내할 용기를 지니고서.
사로잡힌 비둘기, 앤 브론테. 쉬지 않고 움직이는 가련한 비둘기야. 나 그대에게 연민을 느낀다. 나 그대의 구슬픈 울음소리 들을 때면 나 그대가 사로잡혀 있다는 사실에 애통해한다. 그렇게 그대의 비통으로 내 것은 잊고 만다. 그대가 날기 위해 채비하고 그대의 쓸모없어진 날개를 파닥거리면서 저 멀리 있는 하늘을 응시하면서 일어서는 걸 보면 내 것보다 더 냉정한 마음도 녹아내리겠구나.
헛되고 헛되구나. 그대 날아오를 수 없으니. 감옥 지붕이 그대를 가두는구나. 가는 철조망이 그대 눈을 속였으니 그대의 갈망은 절망으로 꺼지는구나. 오, 그대는 자유로이 돌아다닐 운명이거늘 햇살에 반짝이는 초원을, 그늘진 수풀을, 또 저 요동치는 바다를 건너를, 저 먼 나라에서 마음대로 떠돌 운명이거늘. 그래도 그대 다정한 동무 하나 있다면 조금은 처진 그대 마음 북돋아주는, 사로잡힌 처지에 그대 마음 알아주는, 그러면 그대는 철창에서도 행복할 수 있겠지. 그래, 철창에서도 만일 그대 곁에서 이야기 들어주는 그대에게 충실하고 사랑스러운 동반자 하나 있었더라면 눈부시게 빛나는 그녀의 눈을 바라보는 동안은 그대 고향 숲을 잊을지도 모르지.